안녕하세요, 블랙입니다. 오늘 분갈이할 아이의 이름은요, 초콜릿 금이고요. 많이들 아시는 국민이죠. 얘도 굉장히 빛을 많이 요구하고 잘 웃자라는 아이인데, 또 예쁘기는 또 되게 예뻐요, 이 아이가. 그래서 많이들 좋아하시는 아이긴 한데, 이 아이가 여기서 산지 지금 4년째 여기서 살았거든요. 네, 물도 좀 박하게 주고 그래서 겨우 웃자람을 면하면서 자란 아이예요. 네, 오늘은 이 화분도 큰 것 같아서 좀 더 작은 화분에 촘촘하게 심어서 키워볼 생각이에요. 도친 개찐인데 입구가 좀 넓은 걸 선택을 할까요? 여기다 심어볼게요.
시작이 언니가 보니까 딱 그거랑 실제로 와서 보니까 그러네.
제가 이 아이가 계속 잘 웃자라고 그러니까 적심도 많이 했었고요. 그래서 좀 목대는 그래도 그나마 굵어진 편이에요. 얘도 국민이답게 잘 안 죽어요. 생명력도 좋고 번식력도 좋아서 이파리 하나 떨어진 거 올려놔도 금방 잇고가 올라오고 하거든요. 정말 웃자람만 없으면 너무너무 예쁜 다육인데 웃자람이 문제인 거죠, 다육이는. 예쁘게 키우고 싶은데 웃자라니까 자꾸 미워지고 자꾸 잘라내고 그래서 이렇게 늘어났어요. 처음에 살 때는, 제가 데려올 때는 정말 한 요 정도? 요 정도밖에 없었거든요. 근데 적심해서 이제 심고 또 심고 하니까 이파리 하나 못 버리고 계속 올려놓다 보니까 오늘날에 이만큼 늘어나게 됐네요. 빠르게 흙을 털어볼게요.
확실히 먼저 살던 흙이 상토가 되게 없던 흙이었어요. 거의 한 10% 미만 그 정도로 해갖고 심었던 흙이라 애들이 확실히 웃자람이 덜했어요. 많이 웃자라는 애들은 상토 양을 함량을 좀 줄여서 심어 놓으시면 그래도 그나마 조금 덜 웃자라고요. 물도 아주 가끔 줘요. 정말 쭈글쭈글할 때 그때 주면, 그렇게 주시면 웃자람을 조금 더 줄일 수 있답니다. 덜 웃자라게 할 수가 있어요. 하도 적심을 많이 해서 저는 이 짜잘짜잘한 게 많아요. <laughs> 오늘도 익고 떨어진 거는 이파리들은 죄다 버릴 거고요. 그만 늘리려고요. 계속 늘려봐야 자리밖에 차지를 안 하니까 적은 양으로 예쁘게 키우기. 엄청 많이 떨어졌죠. 얘도 이파리도 되게 잘 떨어져요. 그리고 오늘은 얘를 나머지는 스봉으로, 이파리들은 스봉잉으로 보내고요. 여기가 아니었구나. 여기다 심는다 그랬죠?
뿌리를 다 떼어내서요. 오늘도 꽃꽂이 방식으로 하나씩 꽂아서 심어 보겠습니다. 일단은 키들을 재봐야 되니까 키를 재서 큰 애들 순으로 저 아이들을 다 꽂아야 돼서요. 촘촘하게 엮듯이 꽂아볼게요. 지금 심는 와중에도 이파리들이 계속 떨어지고 있어요. 정말 약해요, 얘네들도 잎이.
하나하나가 좀 작은데 머릿수 많지 않게 싹 다 심어서 그냥 그런 건 있어도
오래 걸릴 것 같았는데 얘도 그냥 꽃꽂이식으로 꽂아버리니까요. 그렇게 오래 걸리진 않았네요. 거의 다 심은 것 같아요. 근데 여기서 얘도 좀 예쁘게 멋스럽게 다져줬으면 좋겠네요. 잘 살았으면 좋겠는데 워낙에 생명력이 강한 아이고 번식력이 좋은 아이라서요. 잘 살 것 같아요. 또 정말 이런 아이들은 흙냄새만 맡아도 뿌리를 내리는 아이들인데 웃자람만 없으면 정말 키우기 난이도 하인 아이가 이 아이인 것 같아요. 요런 거랑 이제 프리티 요런 종류랑 거의 생긴 것도 프리티랑 비슷하게 생겼죠. 물드는 것만 조금 다르고요. 예, 이건 버려. <laughs> 입장 생김새는 거의 똑같이 생겼기 때문에 물드는 것만 빼면은 분간하기 쉽진 않을 거예요. 프리티랑. 만약에 색깔이 같다 그러면 대충 꽂아서 이 아이도 분갈이 다 했네요. 분갈이 참 쉽죠.
분갈이가 어렵게 생각하면 어려운데요. 또 쉽게 생각하면 어렵진 않더라고요. 또 화분도 작잖아요. 그래서 어렵지 않아요. 이 아이도 분갈이가 끝났습니다. 그래서 여기까지만 꽂고, 여기도 하나 있었네, 얼굴이.
그
작은 화분에서 붙이듯이 키우면 되니까요. 이렇게 해서 초콜릿금 분갈이가 끝났네요. 색깔은 예쁜데 얘도 여름에 좀 힘들어하는 편인가 봐요. 잎장이 이렇게 무슨 화상 자국 마냥 딱지 앉은 것처럼 이렇게 변하더라고요. 그래서 여름만 조금 조심하면 이 아이도 되게 예쁘게 크는 아이랍니다. 분갈이 영상은 여기까지 찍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나 그때 그 엄마는.